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 가성비 굉장히 좋은 차, 중국산 배터리를 썼다라고 해서 이슈가 굉장히 많았었지만 보조금 100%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 테슬라 모델 Y RWD 차량입니다. RWD에 대해서 이제 관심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왜? 보조금 100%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차량 가격 5,699만 원을 딱 지향한 차량이기 때문이라는 이유인데요. 모델 Y가 실질적으로 굉장히 아쉬움이 많았었던 차량이에요. 왜? 차값이 원화 가격에 따라 계속 올라갔었어요. 막 많게는 거의 막 8천만 원, 9천만 원까지 막 롱 레인지가 올라가고 미친 듯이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 TESLA도 프리미엄 P가 붙어 있었던 차량임은 분명합니다. 왜? 전 기존의 오너였었습니다. 오너였기 때문에 이 차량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는데, 이 차량의 컬러 명칭 같은 경우에는 Mountain Silver Metallic이라는 컬러인데, 뭐 그냥 육안상으로 봤었을 때는 그냥 그레이 컬러로 보여지고 있는데 색감 자체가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의 옵션 가격은 128만 6천 원의 옵션이 들어간다는 거 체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전면 같은 경우는 많이 설명을 들어보셨겠지만 뭐 전기차스럽게 굉장히 다 막혀있는 것들을 중점적으로 한 포인트를 한번 봐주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그냥 큼지막하게 하나가 들어가 있는 그 정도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내연기관 차량에서는 볼 수 없는 뭐 슈퍼카 같은 경우에는 뭐 있지만 이 프렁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가 유용하게 사용을 했었던 공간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 트렁크 같은 경우에 적재를 어느 정도 해놓거나 아니면은 뭐 사실 음식이나 이런 것들을 트렁크에 싣게 되면은 차 안에 냄새가 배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구조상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만 이 프렁크에 이제 뭐 음식물이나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 마트 장을 많이 봐가지고 장을 본 걸 여기다 넣습니다. 굉장히 편리해요, 이런 것들은. 그리고 이제 TESLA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으로도 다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프렁크를 열 수도 있고 차 문을 닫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고 뭐 에어컨을 켜놓을 수도 있고 뭐 트렁크를 열 수도 있는 이러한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핸드폰 하나면은 게임 끝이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이유 중 하나가, 사실 TESLA가 카드키가 있는데 카드키를 이제 B필러에 접촉을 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문이 열리고 닫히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하지만 사실 이 카드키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 핸드폰 자체를 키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을 갖고 있는 TESLA이기 때문에 사실 차 키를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는 차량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안타까운 점은 RWD는 350km까지 밖에 못 간다. 하지만 겨울철에는 제가 봤을 때 한 250km? 정말 히터를 많이 키면은 200km 정도밖에 가지 못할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하면서 측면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측면을 한번 와봤는데요. TESLA 같은 경우에는 외형적으로 이제 꾸밀 수 있는 것들이 뭐 하나가 있죠. 휠인데요. 휠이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19인치로 나오는데 이걸 20인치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 20인치 업그레이드하는 비용도 외장 컬러랑 똑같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257만 1,000원에 대한 옵션을 추가를 해야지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 모델 Y를 타시는 분들은 사실 친환경적인 거를 많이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휠을 일부러 인치업을 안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일단 금액적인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사실 20인치로 업그레이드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주행 가능 키로수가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사실 조금이라도 더 달리기 위함이 있어서 휠 같은 경우에는 인치업을 일부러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인치업을 안 하시는 분들이 사실 TESLA를 사게 되면 돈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왜냐면은 인치업을 안 하시는 분들, 하시는 분들도 돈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TESLA는 사고 나서도 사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많이 샀었는데 뭐 그중 하나는 막 안에 뭐 USB 같은 경우들 뭐 TESLA 전용, 아니면은 가장 중요하게 사야 되는 거는 급속 충전을 하기 위함에 있어서 DC 콤보라는 걸 사야 되는데, 이제 DC 콤보 같은 경우에는 30만 원 중후반 정도 하는데 그거는 필수적으로 사야 되는 거고, 근데 그걸 하나하나 사다 보면 뭐 남성분들 아시잖아요. 뭐 아 이것도 괜찮아 보이고 저것도 괜찮아 보이고, 그 중에 하나 바꾸시는 게 이 휠 캡입니다. 이 휠 캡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이 앞으로 그냥 떼면은 빠져요. 이게 빠지기 때문에 이거를 빼서 블랙으로 바꾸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해야 될 게 mudguard가 없어요. 이제 물받이가 따로 없기 때문에 물받이를 따로 설치를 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 특화가 된 이 테슬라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뭐 카메라가 여기도 있고 앞에도 있지만 이 측면에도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후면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로에서는 그레이 컬러의 차량을 제가 한번 보기는 했는데 이렇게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색깔 자체가 검정색, 뭐 파랑색, 뭐 흰색 굉장히 많은 컬러를 가지고 있는 TESLA인데 이 그레이 컬러 자체가 굉장히 나쁘지 않은 컬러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굉장히 아름답고 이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고유의 TESLA의 모델 Y의 테일 램프가 나와 있기 때문에 와 멋스럽다, 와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까지는 말은 못하지만 그냥 고유의 테일 램프가 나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옆을 보게 되면 운전석 뒤를 보게 되면 충전 단자가 있는데, 사실 TESLA가 아직까지는 뭐 우리나라에 지금 맞춰줘서 보조금을 받을 수 있게 5,699만 원이라는 차량 금액을 책정을 해줬지만, 사실 이 충전 단자에 대해서는 굉장히 불만이 많은 게, 그냥 충전 단자 만들 거 우리나라처럼 그냥 뭐 DC 콤보 사지 않고, 사실 DC 콤보도 다 돈이기 때문에 고속 충전을 할 수 있는 공간 자체를 빼가지고 만들어주는 게 확실히 좀 좋지 않겠나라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충전구만 있다 보면은 저속 충전밖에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고요. 고속 충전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TESLA 전용 슈퍼차저에 가셔야지만 충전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있는데, 사실 이 슈퍼차저라는 게 전국적으로 다 활발하게 왕성하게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사실 DC 콤보를 사는 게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무조건 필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거 없으면 실질적으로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냥 출퇴근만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장거리를 뛰거나 급속 충전을 꼭 해야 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DC 콤보를 꼭 사시는 게 맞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차를 샀다고 해서 그 DC 콤보는 절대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RWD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제가 롱 레인지 탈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luggage screen이 없었는데 이 luggage screen이 생겼습니다. 근데 luggage screen을 만져보면은 굉장히 소프트해요. 굉장히 이제 대부분 하드하잖아요. 되게 딱딱한데 말랑말랑해요. 스펀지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인지 굉장히 말랑말랑한데 촉감 자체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사실 이 전기차에서 트렁크 규격을 놓칠 수가 없는데 좌측이나 우측을 보게 되면은 이런 수납 공간까지도 있기 때문에 정말 이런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이 전기차에서는 실질적으로 이런 수납 공간을 빼놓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히든 스테이지 공간 또한 빼놓을 수가 없는데 히든 스테이지 공간마저도 사실 엄청나게 넓기 때문에 아기가 이제 있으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아기가 있다 보면은 수납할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수납이 굉장히 유용한 전기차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서 제가 단점을 하나 말씀드리면은 히든 스테이지 공간을 빼려면 이 가죽줄을 당겨야 되는데 이게 사실 이게 조금씩 밀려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요거 잘 끝까지 딱 넣으셔야 돼요. 살짝만 이렇게 막 나와 있어도 트렁크가 안 닫힙니다. 얘가 이 가죽이 이 고리를 물어버리기 때문에 트렁크가 안 닫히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히든 스테이지 이 섹션은 딱 앞으로 딱 밀어주시는 게 옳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실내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TESLA 문 여는 거 다들 아시죠? 그냥 요거 눌러서 이렇게 제끼면 되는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뭐 블랙 시트가 기본으로 나오고 블랙 시트 같은 경우에는 추가 요금이 없지만 화이트 시트 같은 경우에는 128만 6천원에 또 추가 요금이 붙습니다. 그래서 TESLA라고 이야기를 해서 기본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옵션을 바꿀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굉장히 단촐한 이제 핸들인데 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딱히 이제 뭐 옵션을 뭐 한다거나 그런 것들은 많이 없지만 이 모니터로 다 조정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나 이렇게 있다가 내가 이 핸들의 위치를 바꾸고 싶어. 핸들의 위치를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누르고 이런 식으로 핸들의 위치를 바꾸는 방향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핸들이 이제 야 뭐야 이거 수동 아니야? 아닙니다. 오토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 만지는 것 뿐인 거지 따로 없습니다. 핸들에서 만지는 부분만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다 조정이 가능해요. 조정이 가능하고, 이 차량 자체가 이제 실버 메탈릭의 화이트 시트다 보니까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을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기도 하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으로 열리지만 프렁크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안 열립니다. 반자동으로 열리기 때문에 내가 직접 닫아주고 해야 되는데, 이런 점들이 불편하면은 이제 auto frunk라고 해서 사설업체에서 이제 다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안타깝게도 조금 이제 뭐 에러들도 많이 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좀 유의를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pedal me steering이라고 해가지고 나한테 맞게끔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충전을 할 때는 실질적으로 지금 100%로 돼 있는데 80% 정도로 해놓는 게 가장 배터리 효율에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토파일럿 같은 경우도 나한테 설정을 맞출 수가 있고, 뭐 기본적으로 옵션들은 다 여기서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에도 뭐 굳이 이제 리콜이면은 간단한 리콜 같은 경우에는 이 업데이트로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되는 TESLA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TESLA만 내비게이션 한번 보게 되면 내비게이션은 굉장히 성능을 잘 잡기로 되게 유명합니다. 근데 하지만 TESLA 내비게이션의 단점은 뭐다? 카메라를 잘 못 잡습니다. 카메라를 잘 못 잡기 때문에 이 속도 제한을 잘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TESLA를 타시는 분들은 이쪽에 이제 뭐 따로 핸드폰을 하시든가 아니면 이 앞에 거치대를 놓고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따로 이제 많이들 사용을 하십니다. 별도로 이제 티맵이나 카카오내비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그냥 TESLA 이 본연의 이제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키로수, 속도 초과에 대한 키로수를 못 잡아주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아쉬움은 분명히 자아내고 있고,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 이렇게 두 개 있고, 전기 차량이다 보니까 사실 이런 수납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혜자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하단에도 LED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실내에 뭐가 있는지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까지도 가능합니다. 이 팔걸이 수납함 자체도 굉장히 섹션이 넓다 보니까 굉장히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TESLA의 블랙박스가 달려 있기는 하는데 성능적으로 이제 많이 딸리고, 그리고 뭐 메모리 카드를 넣어야 되고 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블랙박스는 이런 식으로 따로 달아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전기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습니다. 진짜 뒷좌석 정말 혜자스럽고 넓고, 그리고 폴딩 같은 경우에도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만약에 뒷좌석을 100% 다 이제 180도 폴딩을 하시려고 하시면은 이 하단의 시트를 탈거를 하셔야 되는데, 이 하단의 시트 탈거하는 거 방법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이 시트를 탈거를 하게 되면은 뒷좌석 폴딩도 180도로 정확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선루프가 따로 없고 이제 루프만 있는데 이렇게 이제 다 통으로 유리로 되어 있는데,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머리가 많이 뜨겁습니다. 제가 타보고 나서도 느낀 건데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선 바이저 같은 경우는 분명히 해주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테슬라 모델 Y RWD에서 한번 영상 찍어봤는데, 사실 이 차량 주문하게 되면은 사실 실질적으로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립니다. 하지만 빠른 출고, 리스렌트로 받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면은 저희 제이오토플랜에 문의 주시면은 빠른 출고 차량, 즉시 출고 차량 있으니까 저렴한 가격으로 빠르게 만나보실 분들 많은 문의 주시고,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끝으로 오늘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